Full하고 다른 색깔을 줄 수 있고, 이제 이번에는 effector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etup에 들어가시면 이제 auto create가 아니라 이번에 import를 해야 됩니다. Import. 그래서 import를 들어가시고 import에 여기 import가 있죠. 불러올 거니까 import를 하고 이제 effector라는 게 있으니까 effector를 클릭하신 후에 이제 여기 name을 클릭하시면 이 모든 effector가 다 선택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1번부터 effector를 저장할 거기 때문에 선택하고 이제 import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이런 effector들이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빔을 이 상태에서 한번 LED를 선택해서 한번 다 킨 후에 이제 effector들을 한번 다 이렇게 한 개씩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다양한 effector들이 있는데 이 effector들 중에 뭐 어떤 것을 선택할지를 정하셔서 이런 멋진 장면들을 연출하면 되겠죠. 이제 다음으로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위치를 저장을 한 번씩 해볼 텐데요. 아우라를 선택하고 이제 빛을 비추고 이제 포지션으로 돼 있으면 pan tilt를 수정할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런 장면의 위치를 한번 세팅을 하고 또 align을 찡긋으로 하면 이렇게 엇갈릴 수 있죠. 조명의 빗줄기가. 그래서 이런 위치를 한번 저장을 해보고 싶다고 하면은 이 상태에서 store를 누르고 이제 포지션을 클릭해 주시면 이 위치가 저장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도 활용할 수 있는 거고, 다음으로 빔의 위치도 한번 잡아보면 선택하고 킨 후에 똑같이 위치를 이렇게 바꾸고 이런 식으로 바꾸고 이런 위치를 한번 저장을 해보고 싶다면 store 누르고 이제 여기에 저장할 수가 있겠죠. 근데 clear 하시고 다시 또 다른 위치를 잡아보면 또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앞으로 와서 똑같이 align을 찡긋해서 이렇게 엇갈리는 모양으로 한번 이런 위치를 한번 store를 해보겠습니다. Store가 또 됐죠. 그러면 그리고 다음은 이제 다시 빔을 켜고 이번에는 빔을 한번 저장해 볼 텐데 이제 빔을 선택한 후에 이제 셔터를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셔터의 값을. 그래서 이 상태를 한번, 이런 빔의 상태를 한번 저장해 보고 싶다고 하면 스토어 누르고 이제 빔을 클릭하면 저장이 되죠. 다시 빔의 속도를 조금 낮추고 이 상태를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스토어 누르고 선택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assign이라는 부분이 있죠. assign을 두 번 클릭하고 이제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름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이제 저는 슬로우 빔이라고 저장을 한번 해보고 다시 assign을 두 번 클릭하고 클릭하시면 또 이름을 바꿀 수 있죠. 그래서 fast beam이라고 저장을 해놓고 이제 뭐 빠른 빔을 원하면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빠른 빔이 나오고 슬로우 빔을 원하면 이렇게 이걸 클릭하면 되죠. 다시 키고 이번에는 gobo를 한번 저장을 해볼 텐데요. gobo를 클릭하고 일단 위치를 먼저 잡고 gobo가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다음 gobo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안 보이기 때문에 포커스를 조금 맞춰주시고 gobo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저는 이 별의 모양을 한번 저장하고 싶어서 스토어를 누르고 이제 gobo를 클릭하면 이제 이거 클릭하면 저장이 되고 이제 assign을 두 번 눌러서 이게 스타라는 gobo라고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나만 더 저장을 해보면, 그리고 이제 gobo 로테이션을 한번 저장을 해보면 이제 스토어를 누르고 클릭을 하고 여기도 또 동일하게 assign을 두 번 클릭하고 이제 gobo 로테이션 슬로우로 한번 저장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 모양도 한번 store를 누르고 이제 클릭한 후에 assign 두 번 누르고 이제 서클이 되는 거죠. 서클. 그러면 이제 gobo도 저장이 됐고, 지금 이 상태에서 다시 store를 누른 다음에 이제 포커스를 누르면 지금 상태의 포커스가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 포커스만 저장이 되는 겁니다. 이 모양이 저장되는 게 아니라 이 포커스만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다른 값도 저장을 해보시고 싶다면은 여기 지금 빨간색 불이 들어오잖아요. 이 빨간색 불은 상태가 변화가 생긴 것을 의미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빔의 값을 이 상태에서 조금 변화를 시키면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오죠. 빨간색 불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변화가 있다는 거고 저장을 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store를 누른 후에 이제 빔을 클릭하면 지금의 이 상태의 빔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 지금 그리고 포지션은 불이 안 들어와 있는데 변화가 없다라는 거고, 다시 store를 하고 누르면은 변화가 활성화되지가 않죠. 이 상태에서 포지션을 누르고 약간의 변화를 더 주신 후에 이제 store를 누르고 이 위치를 한번 저장을 해보면 이 위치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clear를 누르시고 이제 장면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이제 둘 다 아우라와 빔을 다 선택해 주시고 이제 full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 켜지죠. 이 상태에서 아우라는 이런 위치, 빔은 이런 위치에 가 있게 하고, 이제 아우라의 색깔은 초록색, 빔의 색깔은 이제 주황색으로 선택하고, 이제 빔의 gobo는 스타가 되게 한 후에 포커스는 지금 이 포커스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빔은 이제 slow로 깜빡거리게 하고, 이제 이 상태에서 뭐 effector도 한번 매겨볼까요? Effector를 매기면 이런 상태가 되죠. 지금 이런 장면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 장면을 이제 저장해서 씬을 만들고 싶다면은 store를 누른 후에 여기에 장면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지금 이 씬이 저장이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장면을 몇 개만 더 만들어 볼 텐데, 다시 두 개를 선택하고 full 누르고 색깔을 선택해 주시고, 위치는 뭐 이번엔 이런 식으로 아우라의 위치를 한 번만 더 잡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아우라의 위치를 뒤로 가는 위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위치를 한번 저장을 해보고 싶다고 하면 스토어 누른 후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다시 두 개를 선택하고 pull을 누르신 후에 이제 아우라는 이런 위치에 가고 빔은 이런 위치에 가라고 하고 색깔도 선택해 주실 수 있고 뭐 포커스 선택하고 gobo rotation으로 바꾸고 fast beam으로 선택하고 그리고 이펙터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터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 상태를 또 저장하고 싶으면 이제 스토어를 누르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이제 하나의 장면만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틸트를 조금 주시고 만약에 이런 위치를 한 번 더 저는 저장을 해보고 스토어를 해서 3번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클리어 해주시고 이제 장면을 한번 불러와 볼 텐데, 자, 1번 큐를 불러와 보시면 지금 이런 장면이 펼쳐지죠. 그리고 2번 장면, 그리고 3번 장면을 제가 아까 만들었었는데 지금 뭔가 3번 장면은 원했던 의도와 다르게 막 섞여 있잖아요. 지금 이런 이유는 여기에 위에 씬의 위에 장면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여기 이런 창이 뜨죠. 이런 창에서 여기 아래를 보시면 go라고 돼 있잖아요. 이제 go는 실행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1번을 클릭하면 실행만 되는 거고 이제 끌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 go를 클릭하신 후에 여기 toggle이라는 버튼이 있죠. toggle은 껐다가 켰다가 껐다가 켰다가 이렇게 반복되는 거 버튼이기 때문에 toggle을 선택해 주시고 이제 모든 장면에 저는 toggle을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고 다시 장면을 끄고 toggle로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1번 장면을 실행하고 그 다음에 다시 버튼을 한번 누르면 1번 장면이 꺼지고 다시 2번 장면을 선택을 하면 2번 장면이 켜지고 지금 2번 장면을 다시 누르면 선택이 꺼지고 3번을 누르면 3번이 켜지고 3번이 꺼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노래에 맞춰서 장면을 불러올 수 있고 한 번만 더 해보면 이제 toggle이 아닌 여기에 보시면은 플래시라는 버튼이 있잖아요. 플래시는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만 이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플래시로 한번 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플래시로 다 바꿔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1번을 꾹 누르고 있으면 1번 장면이 실행되다가 이제 2번을 누르면서 떼주시면 2번 장면이 넘어가고 이제 3번을 누르면서 떼면 이제 3번 장면이 나왔다가 이제 3번을 놓으시면 이제 3번이 꺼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원하는 장면에 맞춰서 이렇게 조명 큐를 만드신 후에 원하는 장면에 맞춰서 이렇게 공연의 장면에 맞춰서 이렇게 조명 큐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